눈물 흘리셔야죠.
눈물.
몽라탕으로 스타트합니다.
아, 장난 아니다.
아, 미안.
슛다리.
네, 다리가 포인트인데.
거의 스테이크 뜯듯이.
갈비 갈비 아니야, 갈비.
이거 열심히 찍어드릴게요 지금. 여러분, 실패한 탕후루 이렇게 됩니다. 계세요. 똑똑똑. 두근두근. 누가 나올까? 안녕하세요.
이거 내 거야?
안녕. 이거 네 거야. 어떻게 알았어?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고생하셨어요.
뚜루두두뚜.
아, 먼 길 오시나 진짜 고생하셨어요.
와, 이게 뭐야? 상다리 부러지겠네.
아니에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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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상 안녕.
야.
서윤아.
서윤아.
서윤? 이거 서윤이 거네, 이거는.
이거 나도 필요해.
이거 뭐야, 뭐야?
그래? 서윤이 조금 주고 나중에 너가 쓰면 되겠다, 그치?
이거 봐. 이거 선물, 선물, 선물. 이모가.
시윤아, 이게 더 좋은 거야.
이게 더 좋.
아, 우와.
이사님, 이거 집들이 선물이에요.
아, 이거 뭐예요? 어머나! 너무 예뻐! 어머나, 너무 예쁘다, 슬리퍼! 아, 나 안 그래도 슬리퍼 받고 싶은데 너무 감사해요.
잘 골랐다.
네.
퍼플 슬리퍼예요.
진짜.
어머나, 러그까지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러그. 거기다 바라면 되겠네. 아, 맞아, 맞아, 이거. 저희 모노스마일 생각하시면서.
어머나. 감사합니다.
예쁘다.
감사해요.
아유, 이거는
어머나, 너무 예뻐요. 아, 이거 뜯어줘. 알았어, 알았어, 뜯어줄게.
입욕제랑 막 그런 거 세트거든요. 나중에 언젠가.
아니, 왜 이렇게 고급스러운 거를.
아유, 아닙니다.
아,
눈물 흘리셔야죠.
눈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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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
라볶이가 왔어요.
와, 색깔 대박이다.
와.
색깔 찐이다.
뚜둥.
미쳤다.
나도 먹자 이제.
너무 행복합니다. 전 지금 진짜 너무 행복해요.
아, 진짜 뜨거워. 지금 저분 뭐 하시는 거니?
먹어볼게요. 먹방 하는 거예요, 지금.
그거 어디다 올리는 거니, 문이 형?
300명이 보고 300명이 지금.
아, 300명이 보고 있다고?
올랐어, 올랐어.
309명 됐어, 지금. 빨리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라이브 아니야?
라이브를 했겠죠.
이거 뭐야?
어?
라면 먹을래.
너 라면 더 먹을래?
아, 그래, 그래. 일단 이렇게 드릴게요. 네.
알았어.
달달 매콤. 맛있다. 와, 근데 아들 둘 키우면 진짜 정신없겠다.
시윤이 너 뭐 먹을 거야? 라면 먹을 거야?
이거 싫어해.
진짜.
그 아빠 줘.
어, 아빠, 너 라면 이거 먹어. 너 얘 라면 좀 달래.
알았어, 알았어.
하게 씻겨줘.
누나들보다는.
오케이.
누가 씻겨줘요?
우리 형아.
형아가 어딨어요?
여기.
우리 형아들.
우와, 야, 너네 형아 됐어?
오, 형아 이름이 뭐예요?
형아 이름은 헝.
야.
헝.
형아 이름은 헝. 헝.
헝헝. 나는 헝헝이야.
너무 편해 보이는데. 소파 찾았다.
소파. 인생 소파.
약간 아빠 미소 나오는데? 왜 이렇게 좋아해?
네. 기분이 좋아요. 형님이. 이렇게.
인사하세요. 누구세요?
저 여기에요.
아, 또 형아 또 차, 형아 또 찍어줘야 돼.
전지적? 형아 촬영해주는 거예요? 나도 촬영해주세요. 나 누굴까?
또 이모 나오네.
응. 야.
누나도 나오네. 오, 서윤이야. 나왔다.
동생 찍어주고 있어.
아이고 미안해, 형아.
괜찮아.
아이고 미안해 형아.
아프지 않아.
아, 형아한테밖에 지금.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는 탕후루 만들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딸기를 이렇게 깨끗이 꼭지를 따주고 이제 씻어줄 거예요.
네. 저는 토마토를 손질하고 있습니다.
네.
꼭지를 따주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것도 씻을 거예요. 노란색입니다. 어떻게 느꼈어?
뭔가 탕후루.
먹고. 아, 이거 달라고? 알았어.
네, 고맙습니다.
어우, 좀 되려고 한다. 기다리자.
아직, 아직. 아하. 나무젓가락도 위험해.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어.
응. 꼬챙이도 위험하고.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다 근데.
우리 이사님이 그나마 애기들이 가만히 있어서 맛있으니까.
되느냐 마느냐.
小 水晶。
말라야 돼.
어? 야, 뭔가
됐어, 됐어.
된 거 같은데?
코팅이 됐어.
그럼 이거 다음에 어떻게 해?
매끈매끈해. 조금 더 있어봐야지. 이제 된 것 같으니까 계속 해봐야지.
근데 저쪽은 안 된 거잖아. 여기는.
아니, 이거 건강하게 먹어야지. 그렇게 다 코팅을 해.
나는 다 묻혀줘, 나는.
건강하게 반만.
아니, 절반만 묻혀.
아니, 하지 마. 나는 다 묻히라고. 아니, 그거 너무 조금 아니야?
아니야, 조금 묻혀.
안 돼.
애들 있어고.
응?
진짜 탕후루의 명가.
와. 탕후루.
뭔가 탕후루.
네네.
뭔가 탕후루 스타트합니다.
네.
야, 너 찾는 건 형아냐 또? 어?
이거 한 개 드셔보시겠어요?
먹어볼까요?
됐나?
과연.
건조해진 것 같아.
딱딱해졌는데?
신아, 너
딱딱해졌어요.
한번 먹어봐봐.
이불 닦지 말고 자. 왜, 뭐야?
어떤 거요?
잘 됐어, 이거.
이건 잘 됐어.
이거 됐어.
이거. 안 붙어, 그거 약간 이렇게 하면.
이것도 안 붙어. 됐어, 됐어.
어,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자신감 붙었어, 지금. 지금 하는 거야.
장난 아니야. 너무 맛있어.
얘는 된 거야, 지금?
이거 새로.
새로?
응.
아, 이거 새로 하나, 새로 하나.
빨리 해달라, 빨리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지금 큰일 나.
빨리, 빨리. 오빠, 이거 잠깐.
뭐?
유산지, 유산지. 이거, 아니, 아니.
뭐 하려고?
이거 치워줘, 저기.
이거 치우라고?
가져가. 걔만 가져가.
얘만 이렇게 들고 가?
빨리 유산지 준비해주세요, 지금.
빨리, 빨리.
안 그러면 달고나 폭발해.
오, 야, 달고나 진짜 장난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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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진짜 폭발할 뻔.
오!
와, 장난 아니다.
토끼.
토끼 모양을 제가 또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재해석하여.
아, 젤리래빗인가요?
젤리래빗.
꼬리거든요.
네.
다리도 여기 있어요, 사실.
아하.
나 이거 엿도래.
아, 미안.
이거 뭐예요?
슛다리.
네, 다리가 포인트네.
어때요?
탕후루 처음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맛있죠?
이런 맛이구나.
앞으로 탕후루는 문가탕후루.
아, 문가탕후루 먹어야죠.
문가탕후루.
어. 서연아, 서연이도 문가탕후루야?
<laughs> 성공한 것 같아요.
너무 맛있는데.
어디가?
조심 조심.
좀 뜯어지나 봐. 거의 스테이크 뜯듯이.
갈비 아니야, 갈비.
이거 열심히 찍어드릴게 지금.
유혈사태, 유혈사태.
딸기가. 여러분, 실패한 탕후루 이렇게 됩니다.
이게 뭔가요?
미안. 이거 살짝 실패했던 거야. 실패하면 어떻게 되는지 먹어볼게요.
난 아까 이랬거든.
나 저거는 언제 먹을 수 있는 거야?
이빨이 아파. 안 씹어져요? 너무 딱딱한가?
아니, 씹으면 끈적하니 뭔가 그 맛이 있어.
나 얘는 언제 먹을
형진이 지금 <laughs> 형진은 아직 껍데기 안 먹고 버려.
제2의
이게 플라스틱이에요.
유지장치 아니에요, 유지장치?
나 얘 토끼 먹는.
둘, bounce, bounce, bounce. 허벅지 괜찮니?
또 해볼래.
또 해, 또 해.
또 해?
또 나왔어. 공포에 또. 왜 이래? 괜찮은 거 맞지?
야, 서윤이 안 돼. 수윤아, 수윤아 이제 힘들어. 형 힘들어. 그만.
다음에 누구 차례지? 손 들어?
서윤이.
손 들어요.
서윤이.
여기를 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우린 떠납니다.
아니, 금방 챘어.
안녕. 빠이빠이. 잘 있어.
돌려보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